여러분 안녕하세요. 산나물약초버섯TV입니다. 지금 꽃잎이 비에 촉촉히 젖어 있는 제비꽃을 오늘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꽃도 예쁘지만 알고 보면 정말 몸에 좋은 효능을 갖고 있는 나물약초입니다. 아주 귀한 식물입니다. 우리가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지만 종류도 한 60가지 넘고요. 꽃도 참 예쁘고 그냥 일반 제비꽃으로 알고 있었지만 정말 귀한 나물이고 약성이 엄청 많은 나물약초입니다. 여러분, 제비꽃, 지금 보이는 이 제비꽃은 호제비꽃입니다. 종류가 워낙 많아서 이름 알기가 조금 힘드는 그런 식물이에요. 이 제비꽃을 제가 아는 대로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꽃말은 신뢰, 용서이고요. 생약명으로는 자화지정이에요. 이 제비꽃을 정말 알고 보면은 약성이 너무너무 많아요. 첫 번째, 이 제비꽃에 포함되어 있는 성분은요, 사포닌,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 루틴, 비타민C, 항산화 영양물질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 그런 귀한 약초입니다. 나물이고. 효능을 한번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항균작용, 장염, 설사, 신장염, 유선염, 월경통, 동맥경화, 피부 미백, 눈 건강, 눈의 충혈, 다리끼 이런 데 좋은 효능을 갖고 있고요. 또 해독작용이 좋아요. 그리고 혈압을 낮추고요. 안압상승, 눈충혈, 안구건조증에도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중풍 예방 치료, 특히 당뇨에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황달, 비뇨기 질환, 소화촉진, 치통, 불면증 아주 좋은 효능이 많아요. 노화를 늦추고 면역력을 증진시키며 피부 미백에 좋은 효능을 또 갖고 있어요. 알고 보니까 정말 놀랍죠. 또 이렇게 좋은 약성을 갖고 있지만 또 너무 많이 드시면은 부작용이 올 수 있어요. 식물이 찬성질이라서 과다 복용하거나 장기 복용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소화력이 약하고 식욕이 부진인 사람은 피하는 것이 좋고요. 이 제비꽃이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지만 정말 생각보다 놀라운 효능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당뇨에 좋고 해독작용을 하고 동맥경화, 피부 미백, 천연 항생제라 할 정도로 많은 효능을 갖고 있는 제비꽃입니다. 그리고 이 제비꽃 종자번식은요, 주로 다른 식물들을 보면은 벌이나 아니면 새들이나 나비 이런 것들이 종자 번식을 시키는데, 이것은 키가 작아서, 특히 키가 작아서 개미들이나 아니면 사람으로 인해서 이게 번식이 된답니다. 이것은 좀 특이하죠? 개미가 종자 번식을 한다는 게 키가 작아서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정말 이렇게 좋은 효능을 갖고 있습니다. 사포닌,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 루틴, 비타민C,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으니까 얼마나 몸에 좋은 효능을 주겠습니까? 꽃만 예쁜 걸로 알았는데 정말 좋은 효능이 있죠. 나물로도 아주 훌륭한 나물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약으로 복용할 때는 5월달에 꽃이 핀 후에 전초를 채취해서 말려서 10에서 15g 달여 드시면 됩니다. 예쁜 꽃도 되고 또 나물로, 맛있는 나물로도 드실 수 있고 약으로 또 활용할 수 있고, 꽃은 샐러드나 화전 이렇게 사용할 수 있고요. 또 염료로도 사용되고 효소를 담궈 드셔도 되고, 방법은 여러 방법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렇게 예쁜 꽃이고 이렇게 흔하게 볼 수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몸에 좋은 효능이 있다는 거. 천연 항생제라 할 정도로 염증에도 좋은 그런 효능을 갖고 있는 호제비꽃. 비에 젖은 호제비 꽃잎도 나름대로 괜찮죠. 햇볕이 나면 더 예뻐요. 오늘은 제가 나물도 되고 약성도 많고 꽃도 예쁜 아주 귀한 식물 호제비꽃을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여러분도 깨끗한 지역에 채취해서 나물로도 드시고 약으로도 또 활용하시고 또 화단에 심어놔도 키가 자그마한 아주 예쁜 그런 좋은 식물입니다. 예. 여러분, 오늘은 제가 호제비꽃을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